안녕하세요. 새출발TV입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네, 유튜브 보고 전화드렸어요.
네. 남성분 소개받고 싶으신 거죠?
뭐 처음부터 뭐 결혼을 전제로가 아니고,
그건 아니죠, 당연히.
예, 네네네네.
<laughs> 서로 얘기를 해 보셔야 알 수 있는 거지 뭐 처음부터 작정하고 만난다고 되는 건 아니죠.
네네네.
선생님 어디에 살고 계세요?
인천이요.
아, 인천에 살고 계시고 몇 년생이세요?
63년생.
음 그러면 선생님은 현재 뭐 하시는 일이 있으신가요?
아니, 없어요.
아, 일은 안 하고 계시고요. 그 늘 일을 안 하셨던 거예요?
네.
뭐 요즘 쉬시는 거예요?
안 했죠.
음.
결혼하고 안 했어요.
아, 그러면 주부로 계속 생활을 하셨나 봐요?
예.
아, 그러셨군요. 그러면 선생님은 혼자 되신 거는 얼마나 되셨어요?
1년 안 됐어요.
아하. 뭐 이혼이세요? 사별이세요?
아니, 이혼이요.
아, 이혼하셨고.
예.
그러면 자녀는요?
예, 없어요.
아, 자녀는 없으시고. 선생님은 그 어떤 스타일의 남성분이 좋으세요?
아, 저는 저기 제가 제일 중요한 거는 남편이 직장이 저기 지방이어 갖고 이렇게 저기 떨어져서 산지 뭐 10년 넘었어요.
음. 네. 예. 아, 그러니까 사실상은 혼자 되신 게 엄청 오래된 거네요.
네. 그래 갖고 남편이 이렇게 뭐 살갑게 잘해 주거나 제가 뭐 아플 때 뭐 신경 쓰거나 그러지가 않아요.
아. 음.
그래 갖고 제일 저한테 중요한 게 그 외롭다는 거.
음음. 음. 선생님한테 관심을 많이 기울여 주고 마음이 어떤지 살펴봐 주는 사람.
그니까는 인제는 나이도 있고 하니까 친구처럼.
음. 네. 선생님은 곁을 늘 지켜줄 수 있는 그런 분이면 좋고 그 음.
예. 그냥 친구같이. 그리고 인제는 내 편, 인제 평생의 내 편이고 친구처럼 얘기하고 좀 이렇게 항상 이렇게 같이 하고 그리고 이제는 뭐 젊은 사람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냥 짝처럼 짝꿍처럼 이렇게.
음 음음. 음. 음. 네. 뭐든지 같이 하고 함께하고.
예예예예예예.
음. 그래요. 그러면 진짜 좋죠. 아, 그런 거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네요?
그리고 예, 그러면 얘기도 통해야 되고 일단은.
네. 그러면 만약에 그분이 그 시골에 사시면 어떻게 해요?
너무 아주 시골이면.
농사를 업으로 하는 것도 괜찮으신 건지 아니면 뭐 텃밭을 가꾸면서 근교에서 살고 이렇게 하시는 거 그런 게 좋으신지.
텃 텃밭 정도는 괜찮은데 뭐 농사까지 저는 일은 못해요.
음음음. 음. 아 그러니까 농업은 해 보신 적이 없네요.
네.
음. 농업을 업으로 해서 그걸로 먹고살고 이거는 어려우신 거네요.
예. 막 힘들게 노동을 해서 그렇게는 못하고 그냥 예를 들어서 그냥 뭐 취미 정도나 뭐 우리 먹을 거 정도 그 정도는 할 수 있지만 그렇게는 <laughs> 체력이.
어. <laughs> 음. 음. 음음. 음음음. 네 네. 음.
근데 저는 여기서 저기 인천에서 여태까지 살았기 때문에.
아하. 늘 도시 생활을 하셨어요?
그쵸. 그래서 아주 시골은 저도 생각해 봤는데 아주 시골은 외로울 것 같아요.
음. 음. 네. 좋은 분을 만난다면 같이 해 보고 싶은 거는 어떤 걸 해 보고 싶으세요?
네. 같이 해 보고 싶은 거는 이제 뭐 나이가 있으니까 그냥 운동, 운동.
예. 아 운동을 같이 해 보고 싶으세요?
네.
좋아하는 운동이 혹시 있으세요?
뭐 그냥 뭐 그 동네 걷는 것도 좋고 또 예.
음. 둘레길 걷는 거? 음.
그리고 남자가 뭐 등산 같은 거 이렇게 리드해 줄 수 있는 남자였으면 좋겠어요.
아하. 아 그러면은 선생님은 잘 따라서 맞춰서 그렇게 하실 수가 있네요.
네. 예, 맞아요. 제가 좀 저기 해도 저기 남자가 이렇게 막 힘을 돋궈 주고 같이 리드해 주고 이러면 저는 따라갈 수 있어요.
음. 음. 아 그러시군요. 그 선생님은 늘 살림을 하셨기 때문에 뭐 음식을 한다든지 살림을 깔끔하게 하시고 이런 거는 잘하시겠네요?
깔끔한 편이에요.
어.
지저분한 건 싫어요.
선생님은 깔끔하시구나. 그 음.
그래서 남자도 깔끔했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네. <laughs>
그 주거지도.
아 정리 웬만큼 잘하고 그렇게 사시는 분.
예. 그 뭐 막 집도 그냥 너무 오래된 집 말고.
음. <laughs> 음. 선생님은 체격은 어떻게 되세요?
예. 50 한 7-8 한 50 157 에 57 킬로.
아 그 정도. 건강하시고 좋으네요.
예.
음. 그 선생님.
근데 체력은 안 좋아요.
어머. <laughs> 그 뭘 보고 체력이 안 좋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?
그냥 뭐 힘든 일을 안 해 봤으니깐.
아. 선생님이 그 바깥 일을 안 해 보셨군요.
네.
그래서. 음. 선생님은 성격은 어떠세요?
저는 온순한 편이고요.
음.
그리고 그 사람에 따라 틀린데 그 상대방이 제가 존경까지는 아니어도
음. 음 음.
어
존중할 수 있는 분이라면.
예, 그런 사람이라면은 제가 굉장히 좋아요.
선생님이 잘 맞춰 주기도 하고 말을 잘 들어 주기도 하고 하시네요.
네. 뭐 막 저기 예를 들어서 뭐 까탈스럽거나 그렇진 않아요.
음. 음음음음음음.
그냥 저기 좀 다정하고 온순한 편이에요.
아. 음. 선생님이 까다로운 사람 아니군요.
예. 까다롭진 않아요.
네.
근데 싫으면은 싫으면은 또 정반대죠.
아이고. 음. 아, 싫은 거는 정확하게 표현을 하시네요.
네.
어, 그건 필요해요.
네.
싫은데도 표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거는 아닌 거죠, 그건.
네.
음.
그리고 너무 또 나이도 있는데 뭐 물론 처음에는 이렇게 그냥 이제 알아보는 과정이 필요하겠지만 너무 성적인 거 추구하는 거는 제가 감당을 못할 것 같아요.
음. 음음. <laughs> 음. 네. 그거는 상대방에 대한 배려를 하는 사람이라면 상대의 그 취향 같은 거를 살펴서 대처를 하시겠죠.
네. 예.
음. 선생님은 취미가 있으세요?
취미는 없어요. 취미는 없고 10년 전에 저기 헬스장을 다녔는데 재밌게 다녔어요.
음. 음. 네. 아하. 어떤 게 재미있으셨어요?
그때는 10년 전이었기 때문에 러닝 뛰는 게 재밌더라고요.
오호. 아, 요즘 아주 러닝 붐인데.
예. 근데 그 이후로 그때는 제가 체중이 51 킬로였거든요.
어.
근데 그 이후로 살찌고 그래서 그런지 그리고 또 10년 또 나이를 막 먹어서 그런지 그렇게 못 뛰겠더라고요.
음. 음. 근데 선생님 체격이 보통 체격이지 살집 있는 체격이 아닌데?
네, 예. 살집인지 않지만 6kg가 늘었으니까 6kg도 늘고 나이도 10년 먹고 그래서 그런지 해보려고 그랬더니 그 옛날처럼 안 되더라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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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인제 쪼끔씩 늘려야죠 뭐.
네.
음.
그래서 저는 인제는 건강도 인제는 건강이 안 좋아질 나이만 됐으니까 같이 인제는 건강 신경 쓰고 운동하고 이제 할 일이 없잖아요.
음. 음.
뭐 뭐 예, 그러니까는 거기에 그런 거에 신경 많이 쓰고 싶어요.
네.
같이 운동할 수 있는.
네. 예. 같이 운동하고 건강에 신경 쓰면서 알콩달콩 그렇게 지내고 싶으시네요?
네.
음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선생님이 살림도 잘하시고 깔끔하시고 온순하셔서 상대방에게 의견도 잘 들어주고 그러신 분이니까요. 선생님하고 의견 맞출 수 있는 남성분 저희가 찾아보겠습니다.
네네.
<laughs> 네, 선생님. 오늘 이야기 나눠 주셔서 감사하고요. 기다려 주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예. 안녕히 계세요.
네.